네, 안녕하세요.
예.
<laughs> 삼십 년이 조금 넘었는데 마음속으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아요.
음.
제가 맨날 쫓아다녔어요. 학교 캠퍼스 커플인데 제가 맨날 너무 첫눈에 반해갖고 지금도 이쁘지만 그때 진짜 이뻤어요. 제가 회사 생활 백화점에서 했는데 삼십 년 정도 하고 은퇴한 지는 한 삼 년 정도 됐어요. 이제 뭐 나이 들고 그러니까 돈이나 이런 거보다 무슨 건강이 최고이기 때문에 서로 같이 운동도 많이 하고, 예.
그렇지. 어, 맞아요.
오십, 육십 대 케이티 쓰는 사람들은 케이티 홈페이지에서 응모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저희 엄청 기대되고 재밌을 것 같고 설레기도 하고.
케이티에서 준비한 이벤트들이 많으니까 함께 가보실까요?
네, 예, 아유,
네.
네.
좋습니다.
오늘도 원더풀 케이티 아모르파티에서 준비한 특별한 이벤트. 친구, 가족과 함께했던 추억을 아모르파티에 사연을 적어 응모해주세요. 매월 다섯 명의 추첨을 통해 노보텔 앰배서더 동대문 기가지니 에이아이 파티룸 숙박권을 드립니다. 응모 대상은 만 오십 세부터 육십구 세까지 케이티 파이브지 신규 고객이라면 신청 가능하며 보다 자세한 사항은 케이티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응모 대상이 아니라면 부모님을 위해 신청해보세요. 당신의 초능력 케이티 파이브지.